네. 잠깐만요. 어, 이곳에도 무대차가 설치되어 있고, 영락없이 펜스는, 펜스는 쳐져 있습니다. 네.
고개를 흔들고 가면 뭐해?
<laughs> 글쎄 말이에요. 그래도 여기는 또 의자도 이렇게 설 수 있겠네요. 오늘 이제 시민단체들도 하고 많이 한다고 하네요. 같이 합류해서 하는 것 같아요. 이쪽으로 못 가게 펜스가 이렇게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이쪽으로는 버스가 어, 이중으로, 아까 저쪽에 보니까 이중으로 버스가 서 있더라고요. 저쪽으로 못 가게 펜스를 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요. 아이고, 아이고, 잠깐만 놓을게요. 이렇게 펜스가 다 이렇게 쳐져 있어요. 어, 동화면세점입니다, 이쪽은. 자, 차가 나와서 제가 뒤로 빠져보겠습니다. 아샤.